안녕하세요 여러분, 뿅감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요 칠월 십구일 점검 후에 종료되는 이벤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간제 컬렉션이 종료됩니다. 어느 용사의 비법서 부활의 나무를 맞이한 이라고 해서 일 단계에서 사 단계까지 총 네 개를 다 하셨을 경우 데미지 reduction 사와 엠피 회복 삼, 물약 회복률 이가 증가되는 컬렉션이 종료됩니다. 두 번째, 출석 체크, 전사의 기운이 종료됩니다. 신규 클래스 전사가 출시되면서 사전 예약 보상으로 받은 출석 체크인데요. 매일 황금사원 충전석을 주고 첫날엔 포이즌 서펜트 영변 선택 카드를 줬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모든 분들이 기본 영변은 가지고 계시다는 거, 그리고 각종 탈리스만과 카드 뽑기권, 그리고 마지막 날인 이십팔 일차에는 푸른 연금 조각 세 개를 주었습니다. 혜자스러운 출석 체크라고 생각이 드네요. 세 번째, 이벤트 던전인데요. 한여름밤에 축복받은 오렌의 땅이라고 해서 무소과금 분들 입장에서는 이제 아데나와 경험치를 제법 주는 이벤트로 눈송이를 모아가지고 각종 아이템으로 교환할 수 있었는데요. 여기서 팁을 드리자면 이벤트 던전은 십구 일 점검 후에 사라지지만 눈송이와 이벤트 상점은 일주일 뒤인 이십육 일 점검 전까지 이용이 가능하니깐요. 남은 눈송이를 전부 다 물약을 바꾸거나 이런 식으로 소진하지 마시고 일주일치 정도 남겨두었다가 십구 일 점검 후에 초기화가 되면, 어, 아이템들로 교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번째, 대정령의 반지 이벤트가 종료됩니다. 대정령의 반지를 최대 팔 강까지 강화해서 강화 수치에 맞는 등급의 상자로 교환할 수 있고, 교환한 상자를 통해서 확률적으로 아이템들을 획득할 수 있는 이벤트였습니다. 네, 최대 영웅 제작 비법서까지 주는 이벤트로서, 어, 저는 망했지만 여러분들 중 누군가는 성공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섯 번째, 신섭 서버 이전이 종료됩니다. 팔월 달에 기란 공성전이 나오거든요. 그래가지고 신섭 대상으로 월드 서버 이전이 열렸는데요. 모두 다 안전하게 이전하셨기를 바라고요. 기란 공성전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섯 번째, 경험치 boosting 판매가 종료됩니다. 네, 이것도 신섭 대상으로 판매하는 아이템이고요. 상점에서 백 아데나에 판매하고 계정당 일 회 판매하였습니다. 기란 공성 전에 열렙해서 강해지라고 판매하는 것 같은데요. 십구 일 점검 후에 판매가 종료된다는 거. 일곱 번째, 어느 용사의 비법서 아이템 제작이 종료됩니다. 분노로 피가 들끓는 이라고 해서 제작 재료는 각종 강화 주문서와 아데나로 제작할 수 있고요. 컬렉션 효과는 물방 마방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일곱 가지 정도 종료되는 이벤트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주는 기간제 컬렉션이 종료되는 게 하나뿐이 없네요. <laughs> 다행이라고 해야 될지. 자, 혹시라도 제가 놓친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항상 점검 전날 인벤토리 확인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럼 이만 안녕히 계세요.